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최신 속보입니다. 드디어 정부에서 다음 달 오월 일일 이날 추가 경정예산안 처리에 잠정 합의했습니다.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어제 사월 이십이일 정부가 제출한 추가 경정예산안을 다음 달 오월 일일까지 처리하기로 잠정 합의했습니다. 얼마 전 사월 십팔일에 임시국무회의에서 십이조 이천억 원 규모의 이천이십오 추가 경정예산안을 의결했었는데요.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천이십오 추가 경정예산안에는 어떤 부분이 포함되어 있고 누구에게 지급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앞으로 좋은 소식 많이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어제 사월 이십이일 정부가 제출한 추가 경정예산안을 다음 달 오월 일일까지 처리하기로 잠정 합의했습니다. 앞서 정부는 지난 이십일일 십이조 이천억 원 규모의 추경안을 국회에 제출했었는데요. 정부는 재해재난대응 삼조 이천억 원, 통상 및 인공지능 지원 사조 사천억 원, 민생지원은 사조 삼천억 원 등의 이번 추경 재원을 집중 배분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이날 국회에서 십이조 이천억 원 규모의 정부 추경안에 대한 심사 일정에 합의했습니다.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사월 이십팔일과 이십구일 전체 회의를 열고 추경 예산안 등 이천이십오 년도 추가 경정예산안 등 안건을 다룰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음 달 오월 일일에 전체 회의를 열고 추경안을 심사, 의결할 계획입니다. 다가오는 오월 일일의 전체 회의에서 추경안에 대한 결과가 나온 대로 긴급속보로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긴급속보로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항상 좋은 물질과 항상 행운 가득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